안녕하세요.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기초연금과 장애인연금 이만큼 인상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에게 지급하는 기초연금액이 월 삼십만 원에서 삼십만 칠천오백 원으로 오릅니다. 장애인연금 기초급여액도 같은 규모로 인상이 되는데요. 지난해 물가 상승률 이 점 오 퍼센트를 반영해 지급액이 인상되는 것입니다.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매달 이십오일 지급하는 일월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과 장애인연금 기초급여액이 삼십만 칠천오백 원으로 정해졌습니다. 작년 이천이십일 년 삼십만 원에 비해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것입니다. 정부는 기초연금제도를 시행한 이천십사 년 칠월 월 최고 이십만 원을 지급한 이후 해마다 물가 인상을 반영해 월 최고 수령액을 올렸습니다. 물가 상승으로 화폐가치가 떨어져 실질 연금액이 하락하는 것을 막으려는 취지에서입니다. 연간 물가 변동률은 이천십구 년 영 점 사 퍼센트, 이천이십 년은 영 점 오 퍼센트 등 이 년 연속 영 퍼센트에 그쳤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이 퍼센트대로 뛰어올라 이천십일 년 사 퍼센트 이후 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정부는 그동안 노인 빈곤을 완화하고자 기초연금을 꾸준히 올려왔는데요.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최대 지급액을 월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올린 데 이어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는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노인에게 우선 월 최대 삼십만 원의 기초연금을 지급했습니다. 이어 기초연금법 개정으로 월 최대 삼십만 원 지급 대상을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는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에게 지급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수급 노인 전체로 확대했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이 년 기초연금은 노인 단독 가구의 경우 월 소득 인정액이 백팔십만 원 이하이며 노인 부부 가구는 이백팔십팔만 원 이하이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소득 인정액은 노인 가구의 근로소득, 연금소득 등의 소득과 일반재산, 금융재산, 부채 등을 소득으로 환산해 합산한 금액을 말합니다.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반드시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 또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. 보건복지부 인터넷 포털 사이트인 복지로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.
올해 이천이십이 년 만 육십오 세가 되는 천구백오십칠 년생 노인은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. 이를테면 생일이 천구백오십칠 년 사월이면 삼월 일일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으며 사월분부터 기초연금을 받게 됩니다. 꼭 신청하셔서 기초연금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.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